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로보티즈 살펴보실 건데, 여기서 잠깐 특별한 이슈들부터 우선 살펴보실 건데요. 여러분들 26년도를 대비하기 위해서 26년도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를 좀 알고 계셔야 되고, 일단 전망 자체는 밝습니다. 목표지수 5000 코스피를 목표로 둘 정도로 굉장히 전망 자체는 좋은 게, 왜냐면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 우리나라 시총 크게 차지하는 종목들의 영업이익만 170에서 190조 원 예상이 되고 있죠. 이뿐만이 아니고 코스피 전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40% 이상 증가할 전망입니다. 이 부분 굉장히 valuation적으로 봤을 때 매력적인 부분이 될 수가 있겠고, 현재 PBR 자체도 1.3배예요. 일본보다도 대만보다도 여전히 저평가다. 그 말은 즉 다시 말해서 이런 valuation적으로 봤을 때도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이 자료는 KB자산운용 들어가시면 이것저것 이러한 특별한 자료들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용으로 보시면 굉장히 재미난 자료들 많아요. 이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고, 여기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기준금리 추가 인하를 지금 한은에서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속도나 시기는 당연히 유연하게 결정한다고 하고 있는데, 이 금리가 낮아지면 당연히 주식시장은 좋겠죠. 지금 뭐 쉽게 말해서 은행에 돈만 넣어놔도 금리가 높다 보니까 은행 이자만 받아도 된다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 이 금리가 낮아지면 당연히 투자 자산이 당연히 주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주식도 예외가 아니죠. 주식시장으로 더 많은 자금이 흘러들어올 수 있다. 금리가 계속해서 동결을 유지하면서 버티고 있었는데 인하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히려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인 전망이 예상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슈가 있죠. 환율이 지금 굉장히 높아요. 사실 1,400원, 1,500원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1,500원까지도 이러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전망치들이 엇갈리고는 있지만 금리도 이제 낮아질 것이고 환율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렇게 고환율을 유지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국가적으로도 부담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환율 방어도 할 것이고 천천히 완만한 하락이 지금 기대가 되는데, 이 하락이 되면 좋은 점이 뭐냐, 더 싼 가격에 한국 주식을 살 수 있다 보니까 외국인 매수세가 크게 들어올 수 있어요. 이러한 전망들을 봤을 때 핵심적인 부분은 valuation도 굉장히 지금 좋지만 금리가 인하되면 마찬가지로 투자 자금이 더 들어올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환율이 인하되면 외국인 투자자들도 훨씬 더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26년도 우리가 돈을 진짜 쓸어 담아야 될 시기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종목으로 다시 넘어가서 자세하게 살펴보실 건데요. 지금 눌림이 발생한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종목의 확신이 서야 된다라는 것이고, 두려움을 없애는 사람들이 큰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 여기서 두려움을 없애려면 정확한 모멘텀과 우리가 세력들의 의도뿐만이 아니라 일정 그리고 목표가까지 예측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제가 오늘 이 부분 다 짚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지금 중요한 것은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 세력성 물량이 주도적으로 끌어올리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한 패턴도 존재를 하고, 그 중에서도 지금 중요한 것이 가격보다는 지금 세력들의 일정과 스케줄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왜냐하면 이 일정이 있는 데까지는 계속 올라가요. 그리고 일정이 끝나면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에 세력들 물량이 한꺼번에 나오면서 손쓸 틈 없이 급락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게 이 종목이 좋아 보이냐 안 좋아 보이냐가 아니고, 훨씬 중요한 게 세력들 일정이 잡혀 있는지, 그리고 일정 동안 실제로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를 갖고 있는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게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굉장히 빵빵하다 설명을 드렸었고, 관련 일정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세력들이 로봇을 선택하는 이유는 사실 대체 불가 수단이기 때문에 그렇다. 인력 부족이 지금 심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건비 상승 당연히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제 로봇으로 대체를 하는 것이 대안이 아닌 필수가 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부 국가 단위로 로봇을 밀어줄 수밖에 없는 게, 그렇지 않으면 지금 국가 경쟁력이 흔들립니다. 지금 이 정도로 로봇이 굉장히 큰 파이를 앞으로는 차지를 할 것이고, 그에 따라서 계속해서 재료나 뉴스거리가 공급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AI도 굉장히 크게 확산되고 있죠. 근데 AI만 있으면 뭐합니까? 움직여줄 수 있는 로봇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AI가 지시를 하면 움직여줄 수 있는 로봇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요는 당연히 폭증을 할 것이고, CES 2026이 이제 예정이 돼 있습니다. M&A가 터질 수 있는 종목들이 있고, 그뿐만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이 기술 수출에 대한 모멘텀, 소프트웨어 수출이라든지 아니면 관련 제품들 계약건이 터질 수가 있어요. 정부의 로봇 실증 보급 사업 공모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뭐 실질적으로 정부 정책의 수혜를 받는 기업들 뿐만 아니라 MOU를 맺는 기업들, 그리고 정책적으로 수주받는 기업들도 늘어날 것이고, 글로벌 전시회나 산업박람회 연쇄 일정까지 있다 보니까 끊임없는 재료 공급이 가능하다. 핵심적인 CES 주요 기업들을 살펴보시면 현대그룹이 있고요. 삼성전자 그룹에 있는 부품 회사들이라든지 아니면 포함되어 있는 연결성이 있는 기업들이 있는데, 지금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LG전자의 핵심이죠. 결국에 LG전자가 지분을 갖고 있고, 지금 아직까지 지분 매각 계획이 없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지금에서 생각해보면 결국에는 파트너로 결국에는 인정을 한 것이다. 공식적인 파트너가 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실질적으로 지금 액추에이터를 공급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중요한데, 단순히 그냥 아이디어를 짜고 우리가 뭐 잘 해보자 하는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실매출이 발생할 수 있는 기업이 로보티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하실 게 현대그룹, 뭐 삼성이나 LG에 포함되어 있는 로봇 관련성이 있는 기업들 정리해놨으니까 캡처 한번 지금 하세요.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은 삼성 계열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종목은 뭐 LG였구나 보시면 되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캡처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이 결국에 상반기 모멘텀, 하반기 모멘텀을 모두 보유하고 있다. 26년은 결국에 로봇의 해가 될 건데, 상반기는 트럼프 행정부의 로봇 육성 정책, 하반기에는 뭡니까? 자동차 부품업체 휴머노이드 제품 공개 평가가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중요하게 여길 것은 테슬라 옵티머스 양산 투입도 되고 엔비디아 플랫폼도 판매가 시작되는 하반기 일정까지 로봇을 어떻게 끌고 가느냐, 이 일정에 맞는 목표가 측정이 굉장히 중요하게 될 건데요. 여기서 잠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10초간 소통방 입장 방법 설명드리고 다시 영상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건데, 제가 소통방도 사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장중 테마, 어느 테마가 가장 지금 강력한지 이러한 부분들부터 추천 종목까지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은 단타가 꽤 위주가 많아요. 단타 위주가 많고 당일날에 뭐 적어도 10% 내지 뭐 20% 정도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아스플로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대비 20% 정도 상승하면서 많은 분들 이제 개별 메시지 또 드리고도 있고 막 하니까 좋은 타이밍에 수익 만들었다 하시는데, 제가 돈 받고 하는 유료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보채지만 마시고 그냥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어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제가 종목을 드릴 때도 있고 안 드릴 때도 있어요. 안 드리는 경우에 종목이 안 나오니까 안 드리는 겁니다. 너무 이런 거는 보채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차분하게 따라오시면 확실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사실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성공을 하다 보니까 10,000명 이상 모이긴 했습니다. 10,000명 이상 모이긴 했지만 점점 더 세를 불려가야겠죠. 지금 무난하게 하루 마무리했네요. 뭐 고생하셨습니다. 손해 없이 조금 수익 났습니다. 뭐 소액이라도 수익 챙겨가는 중. 오늘 정신 없었다. 다음부터 좀 집중해서 잘 따라가 보겠다. 뭐 이렇게 글들 많이 남겨주시는데, 물론 장중에는 제가 이 댓글 쓰는 거 막아놓고 오늘 수익 올릴 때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한마디씩 주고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소통방까지 한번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010-8204-8300 마찬가지로 제 번호입니다. 소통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드릴게요. 소통 남겨주시면 초대드릴 거고, 제 목표는 딱 15,000명 채우는 거거든요. 15,000명 채우고 제가 유료로 전환될 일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큰 수익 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고, 필요하신 분들은 010-8204-8300 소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죠. 세력성 물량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일정한 패턴이 존재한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일정입니다. 세력들의 스케줄이라는 것이고, 왜냐하면 이 일정이 끝나는 순간 세력들이 한꺼번에 물량을 던지기 때문에 개인들이 손쓸 틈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단순히 이 종목이 좋아 보이냐 안 좋아 보이냐 그게 아닙니다. 훨씬 중요한 게 있는데, 이 세력들의 일정이 잡혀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세력들 일정이 잡혀 있는지, 그리고 일정 동안 주가를 실질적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을 만한 강력한 명분과 재료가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종목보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구독자분들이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절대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사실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실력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개인 투자자들이 정보를 늦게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장은 절대 공평하지가 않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누군가는 미리 정보를 알고 사서 급등 수익을 버는데 누군가는 이렇게 눌릴 때 꼭지점에서 잘못 물려가지고 손 쓸 틈도 없이 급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급락이 나온다고 해서 한꺼번에 털어주는 게 아니죠. 한 차례 더 상승 주면서 재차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연출을 하더니 결국엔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온다라는 거. 그래서 문제는 이제 결국에는 물려있는 쪽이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라는 것인데 먼저 알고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지만 정보가 무조건 퍼질수록 좋은 게 아니에요. 힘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알려질수록 어찌 보면 누구나 다 아는 정보는 이게 특별한 정보일까요? 전혀 아니죠. 제가 그렇기 때문에 뭐 타이밍이라든지 일정뿐만 아니라 미공개 정보 찌라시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손해 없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제가 일정 부분 이런 정보들을 영상 통해서 전달을 드리지만 오늘은 미공개 정보 찌라시까지 포함이 좀 돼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좀 드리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누구나 다 알게 되면 정말로 힘을 잃는 정보다 보니까 오늘만큼은 구독, 좋아요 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정보 전달을 좀 드릴 거고, 특별한 이슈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목표가로 잡는지에 대해서 담아놨거든요. 자, 그렇다면 로보티즈 대응 자료집 제가 드리고 있죠. 받아보신 분들 깜짝 놀라셨을 건데 일정이나 찌라시 정보가 대박 이슈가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매수 추매 목표가도 적어놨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는 특별한 일정들, 찌라시 정보들이 더욱더 중요한 시기가 됐으니까 이번만큼은 뉴스만, 차트만 보지 마시고 확실한 일정대로 한번 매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미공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목표 추매 가격을 적어놓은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010-8204-8300 제 번호예요. 번호 저장하시고요. 저랑 소통하실 분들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대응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파악해가지고 보내드릴 거고 010-8204-8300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